원래 올해 목표가 나이키에 돈을 조금 덜 쓰는 거였는데 시작부터 안녕하세요. 오늘은 컨디션도 너무 안 좋고 날씨도 너무 춥고 해서 퇴근하고 그냥 집에서 쉴까 했는데 택배 상자가 하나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그 택배 상자 안에 Running is mentality. 짠! 알파플라이 3가 들어있어서 오늘은 조금이라도 뛰고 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집 앞에 있는 육상 트랙에 나왔습니다. 알파플라이 3를 처음 신어보는 건 아닌데 알파플라이 3를 신고 대회에 나가면 부상이 있거나 기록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런 이슈가 있어서 조금 나한테 과분한 신발인가 하는 마음으로 블루프린트 한 켤레를 제외하고 다 이제 나이키로 반품하고 또 팔고 그랬는데 이번 나온 블랙 컬러는 색상이 안 살 수가 없는 컬러였고 혹시나 내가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알파플라이 3가 힘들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이즈를 반업해서 샀습니다. 근데 뭐 아직 뛰어보진 않았지만 반업한 건 아주 탁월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들고 냉정하게 내가 나를 돌아봐도 풀코스를 뛰기엔 알파플라이 3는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고 10km나 하프 대회 때는 그래도 알파플라이를 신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. 원래 올해 목표가 나이키에 돈을 조금 덜 쓰는 거였는데 시작부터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알파플라이 3를 구매하게 돼서 사실 부담도 조금 되는데 이번 주에 배송이 되면 다음 주에 반품 물량들 때문에 나이키 공홈에 한 번 더 뜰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뭐 저는 오자마자 택을 뜯어버렸고 오늘 뛰면은 이제 저는 소장용 신발이 된 거기 때문에 오늘 10km 뛰어보고 다음 주 중에 한 20km나 25km 정도 뛰어본 다음에 풀코스도 다시 도전해볼까도 고민 중입니다. 사실 저는 그동안 베이퍼플라이라는 신발이 저한테 너무 잘 맞았고 외형적인 디자인도 알파플라이 3보다 사실 베이퍼플라이 3가 더 마음에 들어서 늘 베이퍼플라이 3를 1순위로 두고 있었는데 이건 색깔이 너무 좋아. 특히 all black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텐 진짜 매력적인 색깔이고 베이퍼플라이 3도 이 컬러로 나온다는 소문이 있는데 뭐 나오면 바로 구매 가기 아닐까요? 일단 왔으니까 신어보겠습니다. 알파플라이 3는 항상 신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신기가 힘들어.
오랜만에 알파플라이를 신어본 만큼 조금 달리고 오겠습니다. 역시나 알파플라이 너무 좋은 신발인 건 분명해. 근데 다만 그걸 내가 얼마나 컨트롤하고 얼마나 통제할 수 있는가는 또 다른 영역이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부상을 한번 당했던 신발이라 대회 때 신기는 조금 겁이 납니다. 그래서 하프나 풀 때는 기존에 신었던 베이퍼플라이를 신을 생각이고, 10K 때 한번 알파플라이를 꺼내서 신어볼 생각입니다. 한동안은 신발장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저보다 잘 뛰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리뷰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